안녕하십니까, 내차얼마 한병훈입니다. 보여드릴 차량은 포터 하이 내장탑차고요. 택배용 차량입니다. 이 높은 탑차 익스탑이라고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등록된 예, 탑차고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토매틱 화물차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탔어요. 제가 대전 서구에서 직접 매입해서 저희 사무실까지 차량이 왔는데, 매입했을 당시는 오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예, 그 정도 됐을 때 매입을 해서 올라오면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예, 지금 육천 킬로미터가 조금 현재 안 된 상태예요. 오천구백 몇 킬로인데 제가 정확하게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사고 무교환이고요. 어, 전 차주분께서 아주 예, 애착을 갖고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차량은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한 상태고요. 요즘에 새 차가 요 특장, 예, 탑차들이 어, 일반 한 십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정도 새 차 주문하면 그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카고 같은 경우는 오 개월에서 한 칠 개월 정도 걸리는데, 이렇게 탑이라든지 뭐 파워게이트 뒤에 특장이 올라가는 거는 한 십 개월에서 예, 한 일 년 정도 예, 대기를 하셨다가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이 차는 이제 신차급이기 때문에 예, 대기 없이 신차급 중고차 오셔서 결제만 하시면 바로 예, 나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는 상태예요. 당일 출고 당일 이전 가능한 차량입니다. 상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썬팅 돼 있고요. 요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예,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이렇게 정중앙에 예, 있습니다. 요 차선 이탈 전방 추돌 방지 센서가 굉장히 똑똑한 스마트한 장치예요. 예, 차선을 깜빡이 안 켜고 넘어가게 되면 예, 부저를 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방에 차량이 있는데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안 밟게 되고 차가 가까워지거나 이러면은 예, 브레이크를 밟아라 하고 신호를 보냅니다. 예, 부저를 울려주는 거죠. 자동으로 멈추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예, 졸음운전을 하실 경우나 예, 그러실 경우 예, 아주 사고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요 전면 요 살짝만 들여다보시면 전면이 교환이 돼 있는지 혹시 사고가 있었는지 보실 수 있어요. 육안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차를 안 사시더라도 예, 다른 타상사에서 차를 구입하실 경우에도 요 차 밑에만 잠깐 이렇게 고개를 넣어서 보시면 예, 접합 부분들이, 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 부분만 봐도 사고가 있었는지 이런 거 다 판단하실 수가 있어요.
도어 트림 상태, 택배하시던 차량이라 여기 안에 그 구루마를 실다가 살짝 좀 긁혔습니다. 요거는 예, 이해해 주시고요. 썬팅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에 에어백도 있습니다. 이거 아직 비닐도 아직 안 벗겼어요. 좌시방에 요거는 에어키트. 요새는 이 스페어 타이어가 이십이 년형부터 이 화물차가 안 달려 나와요. 그래서 바람이 빠졌을 경우나 빵꾸 났을 때 이렇게 바람을 넣을 수 있게 에어키트가 하나씩 이게 다 차마다 달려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기본 공구, 요 휴지는 쓰다 남은 거니까 쓰시면 되고요. 기본 공구, 예, 매뉴얼 이렇게 다 뒷자리에 이렇게 비치가 돼 있습니다. 자키는 저 뒤쪽에, 운전석 뒤쪽에 있고요. 엔진룸 상태 깨끗합니다. 구입해 가시면은 엔진 오일만 한번 교환하셔서 타시면 돼요. 엔진 오일 주기는 어, 오천에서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교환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제조사에서는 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고 바꾸라는데, 제가 중고차 이렇게 쭉 해본 결과 만 킬로미터보다는 오천에서 칠천 킬로미터대가 교환하시면 차량 수명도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좀 늦게 가시면 엔진 소리, 소음이 조금씩 이렇게 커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제 오천에서 칠천 그 사이에 가시면 엔진 뭐 소음이라든지 그런 거는 조금 덜 해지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제가 타는 차는 정확하게 오천 킬로미터 한 번씩 교환하고 타고 있습니다. 탑 상태, 실내 상태인데 굉장히 깨끗해요. 이 정도면 탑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탑 상태. 하부 상태도 역시 깨끗합니다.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뭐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뭐 구십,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지금 육천 킬로미터 탔으니까 예, 그 정도는 되겠죠. 아주 타이어 트레이드도 좋고요. 깔끔한 탑 상태. 이 경첩이 하이 내장탑 차량 이렇게 보시면 요게 경첩인데 요게 세 개입니다. 이게 이제 낮은 탑이 normal top은 이제 두 개고요. 경첩이 그렇게 high top과 비교하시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일 미터 칠십오 정도 되는데, 딱 보시면 제 키에 이만큼 팔십까지도 팔십 정도는 좀 숙이셔야 되겠다. 예, 한 칠십오, 칠십팔 정도까지는 숙이지 않고 여기 실내에서 일을 하실 수 있게끔, 예, 허리 펴시고 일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평균 키입니다. 예, 그 차에서는 작업하실 때 허리가 안 아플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짐도 많이 실 수 있겠죠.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요. 요게 이제 스페어 타이어 대신에 여기 달려 나왔는데, 후진 기어를 넣으면 삐삐삐 울리지만 어, 물체가 가까워져야 울립니다. 요 후방 감지 센서는. 근데 저거는 후진 기어만 넣으면 삐삐삐삐 부저 울립니다. 나 후진하니까 뒤에 있지 마라 하고, 예, 차가 울리는 겁니다. 요소수는 오천에서 칠천 킬로미터 가득 넣으면 주유할 수 있고요. 아, 가득 누-, 누시면 운행하실 수 있고요. 타이어 상태, 운전석 쪽 트레이드 좋아요. 좋, 좋습니다. 하부 상태도 새 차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그 오천 킬로미터, 육천 킬로미터 밖에 안 탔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니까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운행한 차예요. 뭐 칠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탄 거기 때문에, 예, 새 차라고 보셔도 무관하고요. 에이에스도 기타 부품, 엔진 미션 다 모든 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썬팅 측후면 전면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 라벨이 딱 붙어 있고요. 다른 타 상사에서 차 사실 때도 라벨이 붙어 있나 확인해 주세요. 옆쪽을 이제 사고나 데미지가 있을 때 여기를 이제 잘라서 수리하게 되면 요 라벨이 안 붙습니다. 그리고 여기 없으면 검사도 안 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좋고요. 휠 상태도 깨끗한 상태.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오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 현재 운행거리가 주행거리 오천구백삼십이 킬로미터 탔고요. 오토라이트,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비상깜빡이, 핸들 열선, 백미러 열선. 요거는 후방, 예, 탑의, 예, 작업등, 이렇게 어두울 때도 요 키시면 환하게 밝히고 있고요. 오디오,
최학규님의 사연.
라디오 잘 됩니다. 후방 감지 센서 들어왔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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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하고 있어요. 여기에 후방, 어, 이 기어를 넣게 되면, 예, 후방에서, 어, 부저가 계속 울립니다. 후진한다, 비켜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블랙박스도 선명하게 이렇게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돼 있고요. 투 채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탑차에 투 채널 되어 있는 게 많진 않은데 이 차는 투 채널로 예, 전차주가 해 놓으셨네요. 선바이저 아직 비닐 안 벗긴 상태고요. 깨끗합니다. 깨끗한 차량 상태 보고 계십니다. 관리하기 아주 좋은, 예, 하얀색 화이트 색깔이고요. 이게 이제 부동액 보조통, 예, 양이 많으면 일로 나오고요. 적으면 이게 이제 부동액, 예, 본통으로 라디에이터로 들어갑니다. 워셔액은 조금 채워 넣어야 될 것 같고요. 워셔액 넣어 놓겠습니다. 현대에서 만든 포터 하이 내장 탑차 스마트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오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현재 주행거리고요. 무사고 무교환 차량, 오토매틱 화물차 정품 탑차입니다. 어, 현대에서 에이에스가 한 달, 아, 현대에서 에이에스가, 어, 이 년에 사만, 삼 년에 육만, 그러니까 이 년에 사만은 기타 부품 뭐 다 모든 게 다 되는 거고요. 엔진 미션은, 어, 삼 년에 육만 이렇게 에이에스가 제조사에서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폭넓게 에이에스 남아있는 이 신차 같은 내장 탑차 사시면, 어, 뭐 문제가 될 만한 게 없겠지만, 예, 문제가 생길 때 에이에스 받으셔서, 예, 가성비 좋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희도 에이에스는 해드리지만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밖에, 예, 안 됩니다. 근데 현대에서 제조사에서 남은 에이에스를 받으시면, 어, 엔진 미션, 뭐 기타 부품, 예, 이 년에 사만, 삼 년에 육만 모두 남아있는 하이 내장 탑차 고요. 어, 그리고 이제 새 차는 이제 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시고요. 중고차는 오셔서 결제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보험만 가입해 주시면 당일 출고, 예, 당일 이전 가능하시니까, 어, 일자리 생기셨을 때 바로 가셔서 일하실 수 있게끔 준비 다 해 놓을 테니까요. 언제든 오셔서, 예, 돈 벌러 오세요. 마무리 하겠습니다. 어, 내 차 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어, 더 좋은 중고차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